새해를 맞아 제주 현안과 관련해 제주 지역 국회의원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는 신년 대담입니다. 오늘은 제주시 갑 송재호 국회의원을 만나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먼저 우리 제주도민들께 새해 인사 좀 전해주시죠.
예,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어, 제주시 갑 국회의원 송재호입니다. 어, 새해 각별하게 복 많이 받으시고요. 댁내 무엇보다 건강하시길 빕니다. 만사 형통하시고요.
네, 어, 이십일 대 국회의원 임기의 전환점을 훌쩍 돌았습니다. 초선으로서의 국회 활동 어땠습니까?
예, 뭐, 뭘 했나 싶을 만큼 바쁘게 또 성과를 돌아보면 늘 부족한 건데요. 어, 가장 보람 있는 거는 무엇보다 제주 사삼 특별법을 개정해서 어, 정의로운 해결을 위해서 배보상 관계를 시작하게 됐고, 또 지금은 행정안전위원회에서 그 배보상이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이렇게 관리하는 게 좀 보람이 있고요. 또 하나의 특별법이 이제 제주 특, 특별자치 특별법인데, 어, 이 특별자치를 통해서 제주도가 더 많은 권한을 좀 가져오고 또 어, 부족한 부분들을 보완하고 수선할 부분은 없는지 살펴보는 거고요.
네. 음.
또 제주를 떠나서 당내에서는 제가 균형발전위원장을 쭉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균형발전, 다시 말해 농산어촌이라든가 시군구 지방이 좀 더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까, 그것을 위한 입법적 토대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부분에 좀 치중한 두 해였습니다.
네, 행정안전위원회 소속이시잖아요. 네, 뭐 잠, 네, 잠깐 언급도 해주셨지만 지난해부터 이제 사삼 희생자에 대한 국가보상금 지급이 시작이 됐고 이달부터는 이 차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행정안전위원회 소속입니다.
어떻게 보면 큰 전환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 평가와 함께 좀 개선하고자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계획이 또 있을까요?
어, 일단 그 국가가 민간에 대한, 양민에 대한 대량 학살에 대해서 진상을 규명하고 사과하고 이어서 배보상을 하는 전례는 세계적으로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 훌륭한 과거사 모델이고요.
네.
근데 어쨌든 칠십 년이 넘는 시간 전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그때 희생된 부분을 가지고 배보상을 실제 한다는 게 쉽지 않죠. 희생의 정도는 어느 정도인지, 또 그것을 얼마를 책정해야 되는지 돈으로, 또 남아지, 남아있는 분들에게는 어떻게 배분돼야 되는지 이걸 정의롭게 해야 되거든요.
네, 네.
또 가급적 잘해야 되고, 그래서 어, 작년부터 오 년간 어, 만 백일 명의 희생자를 대상으로 구천오십억 원 정도를 지금 배상을 좀 하고 있는데요.
네.
어, 작년에 이제 거의 한 천삼백억, 또 원래 한 천팔백억 이렇게 해서 어, 비교적 순조롭게 갈 수 있는 토대는 이렇게 마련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음, 또 뭐 개선돼야 할 필요성도 있을까요?
개선될 필요성은 이제 작년에 봤더니 이게 집행이 굉장히 어려워가지고 음. 천팔백억 중에 작년 십일월에 오백억도 못해서 야, 이렇게 하면 천억이 넘는 돈이 불용이 되지 않냐.
음.
그러니까 이걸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빨리 서둘러서, 다시 말해서 심사하고 희생의 정도를 결정하고 유족에게 드리는 이런 부분들을 이 빨리 결정할 수 있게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행안부의 약속도 받아 있고 또 추가 인원이 필요한 부분은 채용도 하고 제주도에서 도와줄 부분들은 또 충분히 도와주고 해서 원래는 어, 충분하게 계획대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칠 단계 제도 개선을 담은 제주특별법 개정안이 지난해 국회에서 처리되지 못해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올해는 어떻게 좀 진행이 될까요?
예, 그 칠 단계 제도 개선이라는 것은 우리가 특별자치를 한 지 십육 년인데 십육 년 동안 일곱 번 했다는 뜻입니다.
네.
한 사천 건 정도의 제도가 개선된, 다시 말해서 제주도가 이양받아 있는 건데, 어, 작년에 칠 단계 제도 개선 과제도 매우 중요한 서른다섯 개의 과제를 지금 담고 있는데, 행안위, 그러니까 국회 상임위는 통과해 있고요.
음.
지금 법사위에 계류 중인데 법사위는 내용을 뭐 시비하는 위원회가 아니고요. 음. 법사위원회는 법률 체계상의 문제가 있거나 법적 용어가 좀 잘못 선택하는 거를 두는 위원회이기 때문에 음. 법사위를 거쳐서 어, 본회의에 올라와서 가급적 어, 빠른 시일 내에 통과되도록 이렇게 여야 간사하고 합의도 했고 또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제주가 특별자치도가 되면서 이제 외교와 국방을 제외하고 정부의 권한을 넘겨받는데 너무나도 많은 시간이 걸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이 일곱 번째인데 어, 도민들은 그런 부분이 궁금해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포괄적으로 받는 방안은 없을까? 어떻게 보십니까?
아이, 뭐 포괄적으로 받는 게 맞죠. 근데 음. 실제 해보면 정부가 가진 권한을 지방에 논아주는 게 음. 권한을 안 논아주려고 하죠. 가진 쪽은 권한을 논아주면 권한만 가는 게 아니라 권한에 따른 업무도 가고 예산도 가고 인력도 가기 때문에 음. 정부 부처의 입장에서는 자기네 부처가 작아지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안 주려고 하는 걸 이제 저희들이 뺏어오는 건데, 어, 그런 의미에서 지난 십육 년간 한 사천 건을 계속 건건 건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래서는 이거는 특별자치의 원래 모습을 할 수가 없겠다.
네.
그러니 정부로 하여금 중앙정부가 잘하는 부분, 국, 국방이라든가 외교라든가 음. 복지라든가 이런 거는 중앙정부가 갖고 나머지는 제주도가 좀 잘할 수 있게 일괄적으로 이양해달라 이 취지고요. 정부도 원, 원론적인 건 동의하는데 음. 그렇게 하면 제주도에 이어서 뭐 전라도도 해달라 경상도도 해달라 그러면 야, 그 정부 부처가 없어지는 거 아니냐. 음. 그래서 어, 실제 실현까지는 어, 굉장히 많은 세월이 걸리겠다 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관련해서 이제 특별자치도가 제주만의 것이 아니게 됐죠. 이미 강원도가 특별자치도 출범을 했고 전라북도 역시 이제 어, 추진 중인데 이게 제주로 하여금 기회가 될까요? 아니면 위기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기회와 위기가 저는 상존한다고 보고요. 제주만의 특별자치를 할 때는 우리만 하니까 어, 여러 가지 우리의 그 뭐라 그럴까요? 그 독자 같은 음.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이제는 아이가 이제 둘 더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삼형제가 됐는데 음.
어, 우리가 맏형인 셈이죠. 그러니까 이게 맏형으로서의 보다 큰 역할을 부여받은 점에서는 어, 경쟁을 통해서 우리가 기회 요인이 될 것 같고요. 또 전라북도나 강원도하고 할 때 음. 또 우리가 여러 가지 선점한 부분들을 어, 놓치지 않느냐 하는 그런 우려도 있는 게 사실이고요. 음. 그러나 어쨌든 같은 한국이고 지방자치의 분권이라는 측면에서 잘 살자는 측면에서 서로의 협력 관계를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고 또 그런 제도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네, 행정체제 개편 얘기도 한번 해볼게요. 이번 칠 단계 제도 개선에 행정시장 직선제를 포함시켰는데 이제 정부 부처 협의 과정에서 빠졌고, 또 오영훈 도정에서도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도입을 추진하면서 뭐 여러 유형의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행정자치위원회 이제 행안부 소속이시니까 현 정부의 입장이 어떤지 다 궁금하고요. 또 이게 어떻게 실현이 돼야 실제로 제도 개선에 포함될 수 있을지 이것도 궁금합니다.
예, 어, 매우 뭐 쉽지 않은 일인데요. 음, 일단 분권을 많이 해온 것, 그러니까 중앙으로부터 권한을 많이 가져온 거는 우리가 잘하고 있는데 가져온 권한을 지역에서 잘 나누는 것, 그래서 실제 주민들이 생활에 편리하도록 하는 것은 그동안 좀 소홀히 해왔 거죠.
네.
음. 그래서 사기 시군이 있을 때보다 민원의 해결이나 생활자치가 좀 못한 것 같다, 이런 도민들의 불만이 있는 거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거대한 수선이 있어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그러나 그런 의미에서의 지난 시절 동안 행정시장 직선제를 저희들이 했는데 정부 부처가 반대해서 특히 행안부가 그걸 그냥 그렇게 지금 특별법의 제도 개선하는 건 곤란하다. 음. 이래서 작년까지는 이제 안 됐죠. 어, 행안부의 분명한 입장은 어, 제주도민이 압도적 다수가 행정체제 개편을 찬성하고 그 대안을 제시해주면 음. 그것을 정부는 수용할 용의가 있다 수준으로 보면 되고요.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도민이 압도적 다수가 원하는 행정체제의 모습이 어떤 거냐. 뭐 행정시장을 직선제로 하는 거냐, 기초자치단체를 부활하는 거냐, 아니면 어떤 또 다른 모델이냐 음. 하는 것은 이번 오영훈 도정에서 그 대안을 마련하고 또 주민의 공론화를 거치고 주민투표 과정까지를 거치면 음. 그것을 가지고 국회에서 행안부를 설득하고 법 개정을 통해서 다음 지방선거 일 년 이전에는 어, 본격적으로 좀 완비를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엔 제주 제이 공항 문제 얘기를 해볼 텐데, 어, 지난주에 국토부가 전략환경영향평가 본안을 보완해서 이제 환경부에 제출을 하면서 추진 재개를 공식화했습니다. 근데 오영훈 도정에서는 뭐 사전 협의도 없었고 보완 내용도 지금 일부만 공개하면서 강한 유감을 나타냈거든요. 국토부는 환경부와 협의 뒤에 공개하겠다라는 입장입니다. 어떻게 보세요?
뭐 정부의 입장이 그런데요. 어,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환경부가 보완을 하라 그랬으니까 음. 국토부가 보완을 하겠다 그랬고 그 보완한 보고서를 지금 제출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 환경부가 반려하거나 부동의해버리면 그걸로 끝이고요. 음. 부-, 반려를 두 번 하면 끝이니까 동의를 해줘야 시작이 되는 건데 음.
네.
환경부 입장을 봐야 되겠죠. 그럼 동의를 하면 그 다음엔 국토부가 이걸 가지고 제주도와 저는 협의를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럼 그 절차를 우리가 수행을 하면 되고요. 다만 이제 아쉬운 것은 그 전에 문재인 정부 때까지는 국토부나 환경부가 했던 일을 실제 국회와 의논했고 지금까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내용은 이런 겁니다. 그리고 제주도민들에게 그것을 소상히 알렸고 이런데 지금은 그것을 이제 보안에 붙이고 있는 거죠. 알려주지 않고 어떻게 보안 보고서가 나왔는지 뭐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는지에 대해서 어, 완전 깜깜무소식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부가 국민의 알 권리를 무시하고 있는 처사다.
음. 음.
저희들도 이제 국회에서도 유감이다. 그걸 좀 공개해달라 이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러니까 당연히 공개를 해야 된다라는 입장이시고.
아유, 당연하죠.
음.
왜냐하면 제주도에 입지하는 공항인데 살고 있는 제주도민이 몰라서야 되겠습니까?
음. 그러니까요. 그러면 제주 제이 공항에 대한 입장을 좀 여쭤볼게요, 의원님은.
제주 제이 공항은 그 물론 환경부가 동의를 하면 그걸 전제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죠. 부동의해버리면 그걸로 끝이기 때문에 음. 동의를 할 경우는 지금 그 성산공항에 대해서 환경부가 환경적으로는 문제가 없다 해서 된 거고, 그러나 제주도에 와서는 제주도의 주민 수용성이 남습니다. 그래서 주민 수용성에 대해서는 또다시 환경영향평가를 통해서 제주도와 도의회의 동의 절차를 밟게 돼 있거든요.
음. 네.
그 과정을 밟아야 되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공항이 추가적인 인프라가 필요하다는 동의하는데 어, 그것이 꼭 성산공항이어야 하냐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우리가 짚어볼 필요가 있다.
음.
여러 가지 대안이 상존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이게 공항을 한번 지으면 뒤로 물릴 수가 없잖아요. 이게 그렇죠.
그렇죠.
백 년 대기를 위한 것이어서 한 번 더 우리가 노심초사 고심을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또 그런 부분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뭐 어떤 식으로든지 어, 도민의 합의 공론화 과정이 또 한 번 더 있어야 된다.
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공항은 필요한데 입지는 다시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최근 의원님의 지역구인 추자도를 비롯해서 제주 해상에 대규모 그 풍력 발전 사업이 추진돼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뭐 지자체 간의 해안 그 해역 경계 문제로까지 확대가 됐고 주민들 사이에는 찬반 갈등이 있거든요. 어떻게 보고 계세요?
예, 아시. 일단 이게 어, 계속 해왔던 일이 아니라 우리로서는 처음 이렇게 맞는 거거든요. 해상풍력이라고 하는 소위 재생에너지, 이 에너지 전환이 꼭 필요한데, 어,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해상풍력의 개발 인허가권이 어디에 있느냐. 이걸 제주도에 있다는 걸 분명히 해야 되고요. 그런 의미에서 산업자원부에 제가 어, 이게 어디에 있느냐는 제가 질의도 했고 그걸 분명히 해서 제주도에 있다는 공식적인 답변을 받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그럼 제주도가 인허가를 해주는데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는 거죠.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것이 공유자원인 바람이니까 음. 제주도와 그 해상풍력이 입지하는 추자도 지역의 발전에 기여해야 될 테고, 발전에 기여한다는 것은 추자도에 살고 있거나 해상풍력으로 인해서 제주도민이 피해가 있어서는 안 되죠.
안 되고, 예.
그 피해가 없다는 것을 입증해야 될 테고, 혹여 피해가 있다면 피해를 충분히 보상해야 될 테고, 이런 과정에 대해서 어, 에너지공사가 됐든 제주도가 됐든 그 로드맵, 충분한 절차와 수용성들을 좀 마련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올해 활동도 궁금하거든요. 우선 뭐 제주 지역 지역구와 관련해서 어떤 부분에 좀 중점을 두실 계획이신지요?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저희 지역구가 읍면동으로 이루어진, 그러니까 도농통합형입니다. 그래서 농촌은 농촌대로, 도시는 도시대로 살고 계신 분들이 어, 일종의 편의시설, 문화 여가시설들이 부족함은 없는지, 그런 부분들을 중앙정부 차원에서 지원해야 되는 건 없는 건지, 이런 부분들을 게을리하지 않을 생각이고요.
음.
그리고 크게는 제주 사삼이 역시 그 계속 배보상이 앞으로 사 년간 추진돼야 되기 때문에 이것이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계속 관리해야 되고요.
음.
말씀 주신 뭐 행정체제 개편이라든가 제주도 특별자치를 어떻게 수선해야 되는지 음. 이 부분도 정확하게 좀 어, 뭐라 그럴까요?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올해도 많이 바쁘실 것 같네요.
네.
<laughs> 그럼 올 한 해도 이제 제주도민과 국민을, 국민을 위한 활동에 더욱 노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